너무 아까운 파.
<laughs> 아, 이거 보시는 분들이 또 뭐 엄청 뭐라고 하겠네요. <laughs>
김태훈 프로와 떠나는 전국 골프장 미리 보기 골프여 지도. 지난 시간에 레이크우드의 산길 코스를 살펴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숲길 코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홀부터 바로 살펴볼게요. 네, 숲길 코스의 일 번 홀은 파포 홀인데요. 일단 보기에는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어서 시원하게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홀인 만큼 조금 더 자신 있게 나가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요.
음.
페어웨이도 굉장히 넓어 보이고 이 숲까지만 벗어나지 않는다면 뭐 장애물도 하나도 없이 이제 세컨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그린으로 갈 때도 이제 벙커가 상당히 좀 거리감이 있게 지금 조성이 됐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이제 그린으로 좀 무난하게 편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숲길 코스의 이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칠까요, 프로님?
네, 이 홀도 이제 벙커를 제외하고는 큰 장애 없이 이제 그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홀인데, 티샷을 할 때는 생각보다 좀 거-, 그 시야적으로 벙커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각적으로 보이는 이 라인보다 페어웨이가 조금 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좀 왼쪽을 겨냥을 하고 그 티샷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컨으로 갈 때는 사실 선수들은 이 정도 거리의 홀에서는 다 아이언 가지고 two on이 가능해요.
음.
그러다 보니 이 벙커가 뭐 물론 빠지더라도 세이브를 할 수 있지만 크게 신경을 안 쓰고 그린 공략을 할 수 있을 텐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또 특히나 탄도가 조금 덜 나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벙커가 좀 거슬릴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벙커가 넘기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지금 알피에 있는 것처럼 이쪽으로 좀 잘라서 어프로치로 공략을 하시든지, 아니면 자신 있으신 분들은 직접 가셔도 이제 좋을 그런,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네, 숲길 코스의 삼 번 홀은 파쓰리 홀인데 굉장히 짧아 보이거든요. 여긴 어떻게 할까요?
네, 백, 한 오륙십 미터 정도 되는 홀에 내리막이 꽤 있는 파쓰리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린이나 그린 주변에 모-, 그 모든 것들이 다 보이는 그런 홀이 될 텐데, 내리막이 항상 문제가 되는 이 바람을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낙차가 크기 때문에 채공 시간이 길어서 이제 바람이 불게 되면 더 돌아가는 일이 그런 게 많아지기 때문에 바람 체크를 잘 하시고, 그리고 좀 핀이 좀 어렵다 이런 데 꽂혀 있다고 한다면 이제 그린 중앙을 공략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숲길 코스의 사 번 홀은 파포 홀인데요. 지금까지 봤던 숲길 코스와는 다르게 조금은 어려워 보이거든요. 어떻게 공략할까요?
네. 일단 지금까지 지나온 홀 중에 제일 긴 것 같아요.
음.
제일 길기도 하고 이제 그 이 해저드가 이제 바짝 코스에 붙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치면 대부분 떨어질 거리에 이제 벙커가 있습니다. 이 벙커.
음.
페어웨이 벙커가 겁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자신 있게 드라이버를 치셔도 되겠지만, 페어웨이 벙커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좀 멀더라도 약간 이쪽으로 이 제일 넓은 이 구간으로 조금 잘라서 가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어요.
음. 음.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드라이버를 치기는 할 텐데 이제 우드로 쳐서 지금 제가 얘기한 이쪽으로 좀 공격을 하는 선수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그린 주변의 벙커가 지금 그림으로 보기에도 이쪽은 상당히 깊어 보이고 이쪽은 굉장히 큰데요. 어, 세컨이 좀 길게 남는 만큼 이 벙커가 조금은 위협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김태훈 프로님은 우드와 드라이버 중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한번 선택해 주시죠.
어, <laughs>
<laughs>
일단 우측에 지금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해저드가 쭉 있기 때문에 약간은 지금 왼쪽에 있는 벙커 방향으로 벙커 우측 끝 정도 방향을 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네. 와, good shot.
어이쿠.
오. 말씀하신 대로 왼쪽 벙커 쪽으로 갔는데.
예. 네, 생각한 대로 지금 잘 쳤고요. 이제 남은 거리가 생각보다 저기까지만 쳐놔도 얼마 안 돼요.
음.
백사십 미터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큰 어려움 없이 이제 그린 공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지금 핀이 좀 왼쪽으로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우측으로 좀 안전하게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약간은 우측으로 쳐보겠습니다.
오, good shot.
네, 생각보다 조금은 더 우측으로 하긴 했는데 사실 선수들은 이것보다는 좀 웨지가 잡혔을 때는 거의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가기는 해요.
음. 음.
그래도 일단은 공략 자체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와. 나이스 파.
예, 감사합니다.
네, 숲길 코스의 오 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 하지만 핸디캡 일 번 홀인데요. 보기에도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한데 그래도 페어웨이는 넓어 보이거든요.
네, 왼쪽에 해저드가 길게 거의 끝까지 가 있긴 하지만 일단 페어웨이 자체가 넓어서 그 티샷 하는 데는 크게 부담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음.
근데 문제가 이제 이 길이죠.
음. 네.
이게 백티 기준으로 이제 사백이십 미터가 넘다 보니까 굉장히 세컨이 많이 나올 텐데, 롱아이언이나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거의 유틸리티까지도 잡힐 수가 있을 정도의 거리예요.
음. 음.
그래서 일단 티샷 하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이제 세컨을 조금 더 그린에, 그래도 다행히 이제 큰 장애물은 없기 때문에 잘 치신다면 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 프로님께 한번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홀은 이제 그 왼쪽에 해저드를 제외하고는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쳐보겠습니다.
음. Good shot.
어휴, 러프에 들어가긴 했어도 사실 저 벙커를 제외하고는 큰 장애가 없어서요.
네.
장애물이 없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와, nice on. 와.
어.
아쉽다.
<laughs> 아, 똑바로 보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나이스 파. 네, 숲길 코스의 육 번 홀입니다. 파파이브 홀인데요. 이거는 끊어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해저드가 그린에 굉장히 바짝 붙어 있어서 이제 세컨으로 그린을 공략을 할 경우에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홀인데요.
음. 음.
드라이버 티샷을 해서 멀리 쳐놓는다고 하면 이제 그 아이언이 잡힌다면 사실 도전도 해볼 수 있을 법한 그런 홀입니다.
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두 번에 가기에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그런 홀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아마 지금 이 벙커 라인 이 정도 많이 가실 텐데, 어차피 쓰리온이라고 한다면 그 부담스럽게 이 라인까지 갈 필요 없이 그냥 처음부터 어차피 이 잘라갈 생각이라고 한다면 이 벙커 전 제일 넓은 이 부분으로 티샷을 해놓고 이제 세컨 샷을 이쪽으로 보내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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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two on을 염두에 두고 있는 분이라면 물론 당연히 드라이브를 쳐서 잘 가기를 바라야겠죠.
음.
그러면 뭐 벙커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레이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꼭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티샷을 할지 이제 선택을 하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 홀은 파포 홀인데 그래도 길이가 조금은 짧아 보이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네, 그동안에 이제 조금 긴 홀들을 몇 개 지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 정도면 조금은 티샷의 부담이 좀 덜 수 있는 홀이에요.
음. 음.
그래도 이제 공이 떨어질 수 있을 법한데 이렇게 벙커가 있기 때문에 그 약간은 왼쪽을 겨냥을 해서 그 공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왼쪽에 이렇게 개울가가 흐르기 때문에 사실 너무 왼쪽을 겨냥하는 것보다는 이제 약간 왼쪽을 하시고, 아, 잘못하면 뭐 벙커에 들어가도 뭐 상관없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그 티샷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티샷만 잘 해놓으시면 이제 세컨이 얼마 남지 않기 때문에 뭐 숏아이언이나 웨지까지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티샷만 잘 해놓으시면 이제 점수를 또 줄일 수 있, 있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파쓰리 홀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쳐야 될까요? 옆에는 해저드도 있고 벙커도 있고.
네, 이 왼쪽에 있는 해저드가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마 이 법면도 왼쪽으로 공을 이렇게 흐르게 만드는 이런 법면이 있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가능하다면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를 방지를 하셔야 되겠고, 그렇다 보니 이제 뭐 중앙보다 뭐 핀이 왼쪽에 붙어 있다고 한다면 중앙, 중앙에 있다면 약간 우측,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우측에 있다면 거꾸로 왼쪽, 예, 철저하게 이 왼쪽에 있는 해저드는 배제를 하시고 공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거리가 그 긴 홀이 아니다 보니 뭐 충분히 그 정도 컨트롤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뭐 파 혹은 버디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파쓰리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네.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어려운 핀 중에 한쪽에 꽂힌 것 같아요.
네.
지금 핀이 꽂혀 있는 자리 좌우로 이제 굉장히 좁, 좁은 위치에 있어서 저 안으로 넣는 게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음. 샷. 오, nice on. 너무 잘 붙었는데요, 근데.
어, 잘 치네요.
<laughs>
<laughs> 퍼터만 잘하면 될 텐데요, 이제.
음. 너무 아까운 파.
<laughs> 아, 이거 보시는 분들이 또 뭐 엄청 뭐라고 하겠네요. <laughs>
네, 이번에는 숲길 코스의 마지막 홀입니다. 파포 홀인데 이거는 어떻게 칠까요, 프로님?
네, 일단 왼쪽이 부분이 이제 그 숲이 굉장히 우거지면서 이제 오비라고 지금 표시가 돼 있어요.
음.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제 약간 우측으로 공략을 하시고 벙커거나 아니면 이 페어웨이 끝 정도 되거나 이 정도 겨냥을 하시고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해저드가 이제 시각적으로 굉장히 좀 위협, 위협을 줄 수가 있어요.
네.
거리가 그래도 한 백오십 가까이 남기 때문에 앞쪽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약간 길게 떨어뜨리고 혹은 약간 오른쪽에 떨어뜨리고 이런 좀 생각을 하고 치시면 이제 해저드에 대한 위험도를 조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레이크우드의 숲길 코스 구 번 홀까지 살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산길 코스에 이어서 오늘 숲길 코스까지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프로님?
네, 그 코스 이름답게 굉장히 그 좀 아기자기하게 좀 숲길, 산길 이런 걸 걷는 것처럼 이제 그런 코스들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정말 소풍 간 기분으로 이런 좀 재밌게 좀 즐겁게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로님의 공략법을 토대로 좋은 라운딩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김태훈 프로와 떠나는 전국 골프장 미리 보기 골프여 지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아!